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사랑선교회 사랑장학회 홍보대사 민호기입니다. 사랑음악회와 사랑장학회 장학금 수여식 오신 여러분들을 정말 온맘 다해 환영합니다. 저는 지난 9년 동안 많은 신학생을 장학금과 사랑으로 섬겨왔던 사랑장학회에 대해 알게 된 후 홍보대사로 요청받았을 때 기쁜 마음으로 사랑장학회 홍보대사가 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장학회가 하고 있는 사역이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 때문에 사랑장학회와 함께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사랑장학회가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더 자세히 알게 된다면 저와 같이 사랑장학회의 동역자가 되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사랑장학회가 어떻게 설립되었고 지난 9년 동안 어떻게 사랑으로 신학생들을 섬겨왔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너희 가족에게 부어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어둠 속에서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또 받을 수 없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2012년부터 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장학회의 사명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전 자원과 능력으로 모든 영혼이 한계 없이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절의 영성과 실천하는 지성을 겸비한 인재를 키워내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2명만 뽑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80여 명이 지원을 해서 6명을 뽑게 됐죠. 그 다음에 6명을 뽑으려 했는데 또 80명 넘게 지원을 해서 12명을 뽑게 됐고, 그렇게 해서 20명, 30명, 40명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은 저희가 지원할 수가 없었어요. 100여 명의 지원을 하는 신학생 중에 10대 1의 경쟁으로 10여 명만 뽑아야 한다는 그 사실이 너무 안타깝고 싫었습니다.
어느 해부터인가 한 사람 한 사람 외부 후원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졸업생들의 자발적 후원금 모금 운동도 있었습니다. 사랑장학회의 비전은 1000명의 건강한 신학생을 도와서 1000개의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한 가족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힘을 모으면 가능합니다.
사랑장학회의 장학생은 국내 최대의 개혁주의 보수신학의 요람인 총신대학교의 신학대학원생들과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목회자 후보생을 배출하는 백석대학교의 신학대학원생들을 중심으로 선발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14기 장학생을 선발하는 면접이 진행 중인데요. 정말 열정적이죠? 사랑장학회 장학생 선발은 1차 서류 심사를 통과한 사람을 대상으로 2차 면접이 진행되는데, 이번 14기 장학생 선발 면접은 이사장님, 상임이사님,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장으로 섬기시는 지도교수님께서 면접관으로 섬기셨습니다. 객관적이고 투명한 절차를 통해 분명한 소명과 뛰어난 은사가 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신학 수업에 전념하기 어려운 자들을 장학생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항상 이 방사랑 선교회가 참 귀하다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도 귀한 학생들을 또 귀한 모임에 보내주셨다 생각하게 되는데, 오늘 또 여전히 늘 이런 학생들을 만나지만 여기 와서 만나면 또 특별해요.
이런 마음을 갖고 이런 세계 속에 사는 친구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줄기차게 일관되게 여기까지 왔구나. 하나님이 각자 특이한 영역에서 선별해서 이끄시는구나 이런 게 저는 되게 신기하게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또 인력도 필요하고 일도 많이 해야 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저희 가족들이 그냥 하고 있고요. 또 자원봉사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인건비는 전혀 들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모든 후원비는 브로셔 제작이나 이런 최소한의 비용을 제외하면 전부 하나님의 장학금으로 후원금으로 쓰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해 줄 수 있을까? 그것이 저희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받은 우리 신학생들이 나아가서 그 힘으로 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저희에게 후원해 주신 분은 방사랑 장학회랑 그리고 방사랑 장학회 통해서 또 한 집사님을 알게 되었고, 이 두 분, 그리고 또 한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저에게 후원해 주셨습니다. 이 세 분밖에 없어요. 방사랑 장학회가 저희 모든 학비를 다 지원해 준 것과 다름이 없겠죠. 네, 아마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사퇴를 하거나 아니면 휴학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학점도 보니까 처음에는 3.98 나왔는데 조금씩 4.1, 4.2, 4.3 이렇게 또 한 번은 또 성도 장학금까지 받고 전액 장학금도 받고 하면서 이렇게 성적도 좋아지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오직 말씀 위에 서서 경건한 소명자로 살아가는 것인데, 이 시대를 공감하고 또 변혁시키고 제자화하는 이런 사명운동을 일으키고 싶다는 게 저희도 목회의 철학입니다.
김광 전도사님 사실 중국에서 오셔가지고 많이 힘들고 또 아마 그분도 어떤 생각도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거 보면 너무 놀랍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행동으로 이걸 옮기지 않으면 진짜 하나님 일할 때 하나님 군사 병사가 돼가지고 행함으로 이거 하지 않으면은 어떤 열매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동영상을 보시거나 어떤 그 방사랑 선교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반드시 좀 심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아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30배, 60배, 100배 결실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꼭 이렇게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멋진 사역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찬양사역자 민호기 목사고요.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던가 십자가의 전달자 같은 노래를 만들어서 한국교회를 섬기고 있는 중이고, 저도 정말로 가난한 신학생 시절을 지나왔었기 때문에 그때 정말 어려운 시절을 보냈는데 저는 솔직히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했었어요. 근데 그때 저를 위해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누군가가 있었으면 저의 사역이 훨씬 더 힘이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뒤늦은 회환을 가져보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 귀한 단체가 많은 영혼들, 많은 신학생들을 세우는 일들을 하는데 제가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도 비슷한 길을 걸어온 사람이니까 더 열심히 이 장학회를 알리고 또 많은 영혼들과 연결하는 일들에 사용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랑장학회는 한 사람의 신학생이 가까운 미래에는 하나의 교회라는 그 거룩한 마음과 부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헌신과 또 열정과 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또 신학을 공부하기에 어려움을 겪는 신학생들과 사역자들을 후원하는 곳입니다. 2012년부터 9년 동안 매년 20명에서 40명까지의 많은 영혼들을 섬기고 도우면서 또 건강한 사역자로 세워가는 일에 헌신해 왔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한 가정에서 사역자들을, 신학생들을 후원하는 일들을 하다가 이제는 이 모든 일들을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공유하고 함께 나누어 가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한국교회의 기둥이 될 사역자들과 신학생들을 기꺼이 믿음으로 세워가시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과 물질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신학생은 먼 훗날에 하나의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들이 이 땅을 변화시킬 것이고 이 땅에 부흥을 가져오게 될 것이고 또 한국 교회를 변화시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귀한 일들에 여러분들의 물질을 드려지고 후원하셨을 때 작은 것을 크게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넘쳐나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더 많은 것들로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선교회의 이 귀한 사역에 기꺼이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